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셜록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또한 저희 주식대가는 장중 실시간 방송을 통해 단타 종목을 매일매일 추천을 드리며 수익 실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 장중 실시간 방송에 직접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후반부에 무료 종목 추천도 진행을 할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잘 확인해 봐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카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달 19일에 올려드린 영상에서 제가 카카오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서 시장 움직임을 좀 강조를 많이 드렸는데요. 다음 달 초 미 대선을 변동에 대한 기준점으로 삼고 어느 정도 포트를 미리 구축을 해놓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시장이 불확실하다고 해서 현금 100%를 그대로 보유하고 있기에는 외국인이나 이제 기관과 같은 매매 포지션들의 주체들이 보이는 움직임을 좀 체크를 하시면서 어느 정도의 지금의 매수세가 지켜지고 코스닥에서도 동일한 매수세가 나와준다면 매수 시점을 좀 고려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수급 상황들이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됐었고요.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불확실한 장세에서 굳이 내가 선도하면서 진행을 하기보다는 주어진 상황에 대한 판단을 하고 나서 액션을 취하는 게 더욱더 안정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9월 코로나 재점화로 시장 조정세가 어느 정도 다시금 좀 시작이 된 상황이지만 이미 시장은 그 전부터 지속된 상승으로 인해서 상당히 부담을 느끼고 있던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제한적인 반등세가 나타났지만 이후에 다시금 조정세로 이어진 상황이고요. 이에 대한 여파를 고려한다면 시장은 여전히 하방으로 열려있던 상황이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19일 날짜가 이 날짜입니다. 이 날짜 기준으로 직전에 어느 정도 좀 저점 구간까지 좀 내려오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개인적으로 이때 당시에 코스닥의 경우 이제 800선까지, 왜냐면 직전 저점에 대한 구간까지 충분히 내려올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이제 충분히 열려있다. 다만 이탈에 대한 가능성도 있는 상황이다라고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탈을 했고 다시금 좀 상방에 대한 좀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시장에 외인이나 기관들의 대량 수급이 들어오면서 지수상 반전을 지속적으로 보여주는지, 그런 흐름이 며칠 동안 이어지면서 흐름 자체가 강하게 나오는지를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19일 당시 이 날짜까지입니다.
이날이 이제 거래소에 오랜만에 기관의 매수세가 좀 유입되면서 장 후반에 지수 회복을 어느 정도 좀 보여주었던 상황인데요. 이때 당시에 단순히 하루 이틀 외국인이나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온다고 해서 아, 이제 반등 시작이구나 라고 하기에는 그간 너무도 전체적인 시장 상황에 있어서 개인들만 매수를 하는 장세였습니다. 심지어 중간중간에 조정과 반등 시점에서도요. 물론 이제 거래소의 경우는 어느 정도 외국인의 뭐 수급이라든지 기관의 뭐 매도세, 뭐 개인의 뭐 순매수 이런 부분이 뚜렷하게 작용하지는 않았지만 코스닥의 경우는 이제 상대적으로 강하게 좀 나와주었던 상황입니다. 보시면 개인의 이제 순매수세라든지 아니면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뚜렷하게 나오던 시기였습니다. 조정과 반등 시점에서도요. 따라서 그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매매 스탠스는 어느 정도까지 일부만 진행을 하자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전 카카오 영상을 보시면 카카오라는 기업 자체에 대한 그 가치 자체는 상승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다. 다만 주가의 변동 자체가 큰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비중을 좀 서서히 좀 조절을 하면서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보시면 이제 19일 이 날짜입니다. 지금 자리가 직전 저점 구간과 어느 정도 비슷한 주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매수에 대한 메리트를 느끼실 수는 있겠지만 굳이 무언가를 선도해서 먼저 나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반등 자체가 본격적으로 나오는 움직임이 나오고 나서 진입을 해도 괜찮다. 왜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기적으로 치고 빠지는 게 아니라 현금 비중을 확보를 하면서 일부의 비중만, 그것도 천천히 분할로 모아가는 형태로 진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굳이 위험성을 감수하기보다는 좀 여유를 가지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 이후 결과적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고 오늘 어느 정도의 좀 반등세를 좀 보여주고 있죠. 카카오는 그룹주들의 IPO 일정이 내년까지 계속해서 남아있고 이에 대한 영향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IPO 자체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짧아지는 것이 시장에 적용이 되고 있고 이로 인한 주가 선반영이 너무도 빠르게 나타나주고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한 조정과 회복이 반복이 되고 있는 그런 시점이고요. 지금도 보시면 이미 IPO 관련 선반영, 주가 선반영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조정과 반등, 그리고 또 조정과 반등 계속 반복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던 와중에 전일 시장의 큰 폭의 하락 이후에 오늘 해외 증시가 좀 하락을 함에 따라 보시면 우리 시장 역시 좀 하락세로 출발을 했습니다. 전일 다만 낙폭 자체가 전일 미리 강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오히려 장중 외인을 필두로 한 매수세가 어느 정도 유입이 되어 주었고 이로 인해 시장 반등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거래소의 경우는 이제 하락세 자체는 이제 유지가 되고 있지만 장중에 좀 반등세 흐름 자체는 보여주고 있던 상황이고요.
현재 상황이 직전과의 흐름과 다소 다른 점은, 직전에는 이제 거래소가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서 어느 정도 지수 방어 및 상승을 좀 주도하는 흐름이었다면은, 오늘 같은 경우는 외국인의 매수세로 인해서 시장을 좀 주도하고 있는 반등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문제는 이 시장을 주도하는 흐름이 거래소에서 이제 코스닥으로 넘어오는 이 옮겨오는 흐름 자체를 기존의 기관이 그대로 수급 주체 역할을 하면서 코스닥이 이제 거래소 상승의 키를 맞추면서, 거래소 외까지 있다면은 이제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좀 시장을 주도하지 못했기 때문에, 근데 이러한 코스닥이 이제 거래소와의 상승 지수 키를 맞추는 이 흐름이 기관이 그대로 거래 그 수급의 주체 역할을 그대로 하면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기관이 관망하고 있는 매매 포지션을 지금 보시면은 기관 같은 경우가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관망세를 좀 보여주고 있던 상황입니다. 지금은 이제 거래소 쪽에도 많이 빠졌는데 이제 오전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어느 정도 관망세를 좀 보여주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시장 반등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이전에는. 그런데 코스닥에서 외국인의 순매수, 주도적인 매수세로 인해서 갑자기 반등세를 강하게 보이면서 기관이 rebalancing 과정에서 코스닥에 대한 저점 매수 준비를 알맞게 해나가는 그 과정 중에 외국인이 선수를 친 셈이 돼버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기관 같은 경우 이제 거래소에서 어느 정도 rebalancing 포트를 좀 확보를 하고 있던 상황에서 오전에는 사실 이게 반반이었습니다. 외국인의 주도적인 움직임과 함께 코스닥을 중심으로 한 반등세가 바로 나와주는지, 아니면 기관의 주도하에 다시금 조정세가 좀 반복이 되면서 기관이 다시금 rebalancing 저점 물량 매집을 진행을 한 후에나 반등세가 나타날 것인지, 이 두 가지의 경우 중에 하나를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영상을 이제 준비하고 찍으면서 이제 기관의 거래소에 이제 매도세가 좀 강하게 나와 주었습니다. 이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린 부분에서 이제 후자에 좀 무게감이 좀 실리게 되죠. 거래소에 그간 어느 정도 rebalancing 저점 매수세를 좀 유입을 하면서 코스닥에 대한 이제 키를 맞추는, 이제 코스닥만 들어가서 진행을 하면 되는 건데, 외국인이 코스닥을 중심으로 선수를 쳐버리니까 일단 한 발을 빼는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미 대선 이제 일주일가량 남아 있는데, 이게 전후를 기점으로 해서 시장 변동성에 대한 움직임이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전에 어느 정도 포트 이제 양시장에 대한 비중을 좀 확보를 하는 과정, rebalancing 과정을 좀 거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에서 이게 조금 delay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가능성이 오늘 좀 매매 포지션 상에서 이제 외국인과 기관이 보여주는 모습을 통해 좀 유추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지금의 상황만 가지고 결론을 낼 수는 없기 때문에 여전히 비중을 통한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게 좋겠고, 일단 뭐 카카오 같은 경우를 보시면은 이전에 제가 영상을 좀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때에 그때 확인을 하신 분들이라면은 직전 저점 구간이었던 이 구간, 요 구간에서 좀 매수를 좀 진행을 하셨을 겁니다. 다만 제 말을 좀 온전하게 좀 따라주신 분들이라면은 과도한 비중보다는 좀 어느 정도 1차적인 진입 정도를 하셨을 텐데, 이게 만약에 이후에 주가가 그대로 회복되는 흐름을 보여주었더라면은 더욱 단가를 낮게 낮추지는 못했더라도 매입가를 회복하는 형태로 흘러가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다만 지금 상황 자체가 다시금 시장 조정세가 좀 이어질 수 있다. 흐름 자체가 좀 delay 되는 상황이 나오면서 좀 이어질 수가 있고, 그럴 경우에는 추가 매수를 통해서 어느 정도 단가를 낮춘다든지 동시에 비중을 확보하면서 진행을 한다면은 이것 또한 나쁘지 않게 흘러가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상황이 나오든 간에 유동적으로 대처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주식을 함에 있어서 무언가 단정 짓는 것은 굉장히 좋지 않은 습관이고 방식입니다. 주식은 신이 아닌 이상 모든 것을 맞출 수가 없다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 경우의 수를 미리 대비해서 그 상황에 맞는 적절한 대응을 통해 최대한의 효율을 계속해서 챙기는 게 중요한데요. 지금의 시장 그리고 카카오라는 종목이 바로 이러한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미국 대선이 일주일가량 남은 불확실한 장세의 현 시점에서 카카오라는 종목에 대한 분할 대응 기조는 그대로 유지를 하시면 됩니다. 다만 시장과 관련해서 주도하는 매매 포지션을 외국인이 가져가느냐, 기관이 가져가느냐, 이거를 좀 지속적으로 상황을 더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로 인한 주가 움직임에 따라서 비중을 서서히 확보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MS오토텍입니다. 이전에도 좀 추천을 드렸던 종목인데, 자동차의 골격이 되는 차체 부품의 이제 제조, 공급 및 판매를 하는 회사입니다. 이게 친환경 에너지 관련해서 아무래도 이제 자동차 이제 외형적인 부분을 이제 제조해서 이제 공급하고 판매하는 회사다 보니까 전기차나 수소차의 움직임에도 좀 긍정적인 영향을 받으면서 움직임을 주는 종목인데요. 이전에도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좀 추천을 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던 구간이 한 이 구간쯤에서 많이 추천을 드렸을 겁니다. 이후에도 이 구간에서 좀 말씀을 언지를 좀 드렸고요. 그러니까 전기차라든지 수소차라는 친환경 에너지 차량 자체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푸시가 들어오고 있는 이슈이기도 하고, 시장 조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주가 자체가 좀 박스권의 하단부로 좀 진행이 될 경우에는 충분히 그 구간에서 매수 진입을 해서 이후에 상승 구간에서 충분히 수익을 좀 가져갈 수가 있다. 이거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박스권 형태를 활용을 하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기사가 하나가 좀 나와줬습니다.
보시면 이제 테슬라가 전기차와 배터리 사업에 향후 2년간 최대 120억 달러, 우리 돈으로는 약 13조 5천억 원 정도가 됩니다. 이로 인한 긍정적인 영향과 최근 시장 조정으로 인해서 주가가 좀 많이 눌린 상황이고, 매수하기에 좀 상당히 좋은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이제 차트 흐름인데요. 기술적으로는 일단 박스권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뚜렷한 종목은 아닙니다, 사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이제 흐름 자체를 이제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평선에서 이제 심리적인 지지력이 좀 발휘가 되고 있는 모습들을 지속적으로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흐름들을 보시면은 어느 정도 이평선에서 좀 심리, 물론 이제 명확하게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딱 맞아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다만 심리적인 지지력이 이제 어느 정도 발휘가 되면은 그만큼 하단부에서의 저점 매수를 기대할 수가 있고, 일단 이슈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전기차나 수소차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푸시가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구간을 좀 기술적인 부분을 좀 매수 시점으로 공략을 하시면서 이후 중간중간에 이제 시세 분출이라든지 긍정적인 소식과 함께 어느 정도 상방에 대해서 서서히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때 그때마다 조금 수익 실현을 하시면서 안정적으로 좀 수익을 좀 계속해서 다잡아 나가시는 걸로 좀 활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으로 제가 판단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오늘 같은 경우 이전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박스권 하단부에서의 좀 저점 구간, 좀 지지력이 발휘가 될 수 있는 구간으로 판단을 했기 때문에 오늘 이제 MS 오토텍 이 종목을 좀 추천을 해드립니다. 연말부터 계속해서 카카오 주가에 영향을 줄 만한 이슈들은 그룹주의 IPO 일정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실적을 바탕으로 한 이제 카카오 자체의 기업적인 성장 역시 좀 이루어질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은 비중을 모아가면서 이후에 상승에 대비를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호흡을 좀 길게 가져가셔야 되는 종목이죠, 카카오는. 물론 카카오라는 종목이 무조건적인 우상향만 진행을 하지는 않을 겁니다. 이미 비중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한 상황에서 조정이 나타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거를 지금 미리 예측을 할 수는 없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신이 아니니까 말이죠. 최소한의 준비를 갖추고 나서 이후의 상황 그때그때마다 이슈라든지 이런 것들, 시장 대외적인 영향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그에 대한 대응과 판단을 그때그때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 주식은 대응의 영역입니다. 분석, 종목 선정 다 좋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대응이에요. 미국 대선을 이제 전후로 해서 대외적인 영향과 변동은 좀 강하게 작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한 거죠. 세계의 이제 대장이 바뀌는 상황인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한쪽 트럼프다, 바이든이다, 누가 대통령이 될지 약간 좀 미지수다라는 흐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현재로서는 이제 바이든이 좀 어느 정도 좀 지지율이 좀 앞서고 있다라고 하지만 사전 투표 결과라든지 이런 것들이 얘기가 나오지만 일단 뭐 힐러리와의 트럼프의 이제 구도 때처럼 트럼프가 이제 깜짝 승리를 할 수도 있다라는 좀 관측이 나오면서 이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날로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이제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한 지금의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해보시는 거는 좀 어떠실까요? 하루 이제 커피 한 잔 가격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장중에 이제 실시간 대응과 상세한 브리핑을 통해서 저희 주식대가가 바라보고 있는 시각을 여러분께서도 공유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수익은 덤으로 챙겨가시면 되는 거죠. 아래 연락처로 성함 문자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연락드려서 VIP 관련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추가적인 내용이 있을 때마다 다시금 영상을 통해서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놓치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